함수 에프엑스는 로그 ax, gx는 로그 bx가 영하고 일 사이에서 fx, gx가 성립하기 위한 조건으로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, 어, 그러면 이게 밑이 다르기 때문에 밑을 통일을 좀 하죠. 그래서 에프엑스를 밑을 뭐 엘엔에이로 할까요? 엘엔엑스. 음, 그 다음에 gx는 엘엔비분의 엘엔엑스가 되니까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는 것은 뭐냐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양수가 되죠. 그 다음에 어, 영하고 x가 일 사이에 있으니까 엘엔엑스는 음수가 됩니다. 그래서 엘엔엑스를 나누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음수를 나눴으므로 부등호가 바뀝니다. 그래서 엘엔에이 곱하기 엘엔비분의 엘엔에이분의 b가 음수가 될 조건을 물었습니다. 그래서 기역은 어, A가 B보다 크기 때문에 기역은 지금 엘엔비 빼기 엘엔에이가 낫겠네요. 이것에 엘엔에이, 엘엔비에서 A가 더 크므로 위에는 음수고 둘 다 일보다 크니까 양수가 되어서 음수가 되므로 기역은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니은은 음, 어, 엘엔에이분의 엘엔비, 그 다음에 엘엔비 마이너스 엘엔에이인데 B가 크므로 위에는 플러스가 되고 어, 엘엔에이는 음수, 엘엔비도 음수가 되어서 전체적으로 양수가 되어서 니은은 되지 않습니다. 디귿은 어, 엘엔에이, 엘엔비, 그 다음에 엘엔비 빼기 엘엔에이면 B가 A보다 크니까 위에는 양수, A가 일보다 작으니까 음수, B가 일보다 크니까 플러스가 되므로 전체적으로 음수가 되어서 디귿도 맞으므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.